달이 이렇게나 밝다니. 신기해. 응? 뭐야 그 눈빛은? 굉장히 불순한데? 그러니까 밤하늘의 달은 밝은 게 당연한 거니 하나도 신기할 게 없다. 하, 그게 어떻게 당연한 거니? 내가 손대지 않았는데도 움직이고 또 밝게 빛나고 있잖아. 이게 뭐가 당연한... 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봐. 너희가 만든 헝겊 인형이 어느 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식사는 산양유와 토스트입니다. 지금 드시겠습니까? 이렇게 내게 말을 걸어온다고 생각해봐. 네가 가지고 놀면서 소꿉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집사 행세를 하는 거야. 이게 안 신기하니? 저 달만 그런 게 아니야. 세상이 스스로 살아 숨쉬는 것처럼 모든 것이 섭리에 따라 움직이고 있어. 예전에는 당연히 우리가 세상 만물을 다스린다고 생각했는데 왜 우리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까? 신이 있기에 세상이 존재한다. 신이 다스리지 않으면 세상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니 모든 이들이 신명에 따라 관장하는 것들을 섭리대로 다스려야 한다. 그건 신명에 새겨진 사명이자 세상을 향한 우리들의 권리였어. 문제가 있다면 신족에게도 똑같은 신명을 가진 이들이 존재했다는 거야. 우리들은, 고대 신들은 이걸 인정할 수 없었어. 마치 자신이 부정당하고 응당 손에 쥐고 있던 것을 빼앗기는 기분이랄까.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거야. 라그나로크가.
그런데 모든 신들이 거부감을 느꼈던 것은 아닌 모양이야. 신족들 중에서 내게 밀답을 요청한 존재가 있었어. 다름이 아니라 당연히 누구보다 전쟁에 앞장설 것이라 생각했던 전쟁과 용맹의 여신이었어. <laughs> 엄청 의외이지 않아? 처음엔 무슨 함정인 줄 알았다니까? 만약 내 신전으로 찾아오는 게 아니라 나를 불러내는 거였으면 결코 응하지 않았을 거야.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그녀를 맞이했지. 그런데 그녀는 달랑 한 명만 대동하고 나타났어. 그것도 싸움이라고는 전혀 할 줄 모르게 생긴 여신. 맞아. 그녀가 바로 데아였어. 신족의 달의 여신, 데아. 나와 똑같은 달의 여신. 그녀를 마주한 순간 알 수 있었어. 우리들이 대립해선 안 된다는 것을. 달의 신명은 이제 저물기 시작한 달인 나에게서 차오르기 시작한 그녀에게로 이어져 있었어. 비단 나뿐만 아니라 같은 신명을 가진 존재들이 이런 만남을 가질 수 있었다면, 창 칼을 들기 전에 대화를 나눠볼 기회가 있었더라면, 그랬다면 모두가 깨달을 수 있는 진리였다고 생각해. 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자리를 열어준 것이 전쟁과 용맹의 여신이라는 건 아이러니지만 말이야. 그래, 라그나로크는 전쟁의 여신조차 원치 않던 전쟁이었어. 그건 처음부터 일어나선 안 되는 전쟁이었지. 내게도 후회되는 것이 있어. 진짜 아무런 미련이 없었다면 이렇게 위신이 되지 않았겠지? 내 마지막 희망, 데아, 부디 그녀를 구해줘. 이건 오직 너희들만 할 수 있는 일이야. 부탁할게.